해야 되나? 일단 레벨업을 또 했네요. 육십구 레벨이라고 뜨네. 음, 우측 하단에. 뭐 칠십은 문제 없고, 이제 금방 뭐 제가 예전에 기억했던 구만렙, 제가 기억하는 만렙은 팔십오였습니다. 팔십오. 팔십오가 이제 멀지 않았네요. 이 속도면은 한, 음, 금요일쯤? 토요일쯤? 그쯤 되면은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예. 그냥 말 그대로 뭐 레벨업이 문제, 예. 다른 게 문제가 아니네요. 이제 그냥 의지, 의지 문제랄까 이제. 또 어딨니? 한 마리가? 아, 저 위에 있네. 넌 뭔데 똥폰 잡고 있냐? 또 어딨죠? 아이고, 잘 안 보이네. 빨리빨리 통과해서, 아이고, 괜히 이거 썼네. 여기 혹시 통과할 수 있나? 바로? 바로 통과할 수 있네요. 그 다음에 바로 여기로 와지네. 이렇게. 근데 자꾸 물 이펙트가 자꾸 빠지네요. 자꾸 물 이펙트가. 왠지 모르겠지만. 뭐지? 약간의 렉이 있는데요? 왜 이러지 이게? 약간의 텀이 생긴다? 뭐지? 물이 문제일까요? 이걸로 될 것 같은데? 예, 이걸로 됐고, 문 열렸네요. 왜 이러지? 한 번씩? 약간씩 delay 현상이 좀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갑자기 왜? 잘 되다가. 송출 프로그램은 육천 bitrate 잘 되고 있고, 그 말고는 딱히 다를 게 없는데? 왜 이러지? 일단 여기도 빠르게 빠르게 통과해주기로 하고, 뭐 굳이 다 살 필요 없으니까 제가. 여기는 싸워야 되나? 아, 여긴 싸워야 되네.
네, 휘두르고 또 어디 있냐? 몬스터가? 어디 있을까요? 벌레인가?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아직 문 안, 안 열렸는데? 설마 여기 다 잡아야 되는 거야? 설마 여기? 설마. 일단 다 잡았고 다시 가보죠. 아, 여기서, 아, 맞네. 다 잡아야 됐나 보네요, 진짜. 와, 끔찍하다. 잡몹 청소하기 귀찮은데 말이죠. 이럴 때 모션이 안 바뀌었다면 그, 예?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 Delay? Delay가 생겼나요? 어? 아이고, 여기는 거기네 하필이면. 이거 그거죠? 이거. 이거. 예전에, 예. 예전에 저거 하다가 몇 번 죽었던 기억이 있는데 말이죠. 저거 길을 못 해가지고. 그때보다, 예, 실력이 좀 늘었다는 걸 좋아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이제 나이 들었다는 걸 슬퍼해야 하는 건지는 좀 의문이네요. <laughs> 그때보다는 분명 훨씬 더 쉽게 깨긴 했죠. 한 번에 통과했으니까 어쨌든간. 근데 그때는, 음, 그때는, 음, 그렇죠. 예. 뭐 굳이 같은 말 두 번 할 필요는 없으니까. 다시 Liberate 걸고, 그리고, 그리고. 아, 웨폰, 웨폰 저기 또 위에 있냐? 헷갈리게. 그리고 또 한 마리가 여기 위에 있죠?
빨리빨리 가면 이제 보스인가? 맵 자체가 여기 낙사하기 딱딱 좋은 맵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통과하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한번 가고, 이렇게 한번 통과하고, 이렇게 내려가고. 예, 낙사 안 했습니다. 어쨌든간. 여기서도 낙사 많이 했던 기억이 있어요. <laughs> 저기 특히. 엄한 데 떨어져가지고 갑자기 막 추락해가지고 막 떨어져 죽고 막. 그러면 막, 음, 셔틀집 많이 했죠? 인장 셔틀. 어, 얘다, 드디어. 어? 얘 T 아니에요? 아, 세르안가 얘? 아, 여기서 만났네요. 그러고 보니까. 되게 오랜만이다. 널 여기서 볼 줄 몰랐어. 미안하지만. 일단 먼저 변신하죠. 선 변신 후 고민하는 걸로 일단. 일단은, 예, 일단 돕시다. 일단 돌고 고민은 다음에 하죠. 이제 술사 잉카라. 예, 저는 창시타 시작하면서 들은 말이 있습니다. 먼저 때려라. <laughs> 그리고 이제 옛 명언들이 많더라고요. 예, 크리티컬이 터졌는데 지금, 음, 예, 창시타 명언들 많죠? 특히 재밌는 거 많았는데 그거 보고 빵 터져가지고 많이 웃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해보니까, 예, 공감이 가네요. 예, 지금 크리티컬이 터졌는데 지금 목숨이 중요하냐, 예, 시작해가지고. 그렇죠. 예, <laughs> 그거 대표적이었어요. 여기서 세라 만나네요. 세라가 뭐 나쁜 애는 아닌데, 무녀, 지하수로. 성함이 어떠십니까? 예언의 무녀다라고 그냥 하죠. 이런 법황청 같으니라고. Leemyan. 예, 로나온이라고 무릎을 꿇어라. 근데 참 이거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그림 참 분위기 넘치죠. 늘 용기 있게 행동하라. 약자를 보호하고, 아, 기사로 임명한다 라네요. 최고 자기란다. 나이트 캡틴.
힐더 숲으로 이제 가네요. 카단이. 정식 기사가 되었고 축하합니다. 근데 참 이게, 예, 주변 사람들 같으면은 참 그럴 것 같긴 해요. 갑자기 뭐 듣도 보도 못한 사람이 와가지고 갑자기 뭐 성당 기사가 되더니만 정식 기사가 되고 진짜 주인공 버프라고 저희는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건데, 만약 이게 <laughs> 이 정도 되면은 이제 그런 거죠. 예, 두 번째 무녀. 참 그래요. 이게 그러니까 에피소드 하나씩 깨질 때마다 마을로 가야 되네요. 이게 지금 진행을 보니까 에피소드가 예, <laughs> 할 때마다 이런 느낌으로 경험치 사십만. 좀 의미 없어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간 이것이 또 이제 하나를 깼고, 그리고 예, 이것도 많이 쌓이네요. 지금 백구십사 개? 근데 지금 백육십 개까지 땄단 얘기죠. 이렇게 온 김에 한번 팔고 가려고 했는데 수리를 깜빡했네 또. 아마 이게 수리가 안 된 템은 팔 수가 없죠. 여기서 수리할 수 있나? 수리가 돼야지, 돼야지 좋은데. 아, 안 되죠. 여기 수리. 수리가 어디서 되려나? 저기? 뭐 나온 성체? 그걸 수리를 했어야 됐는데 라는 생각이 문득문득 지금 들고 있습니다. 깜빡해버렸네 또. 이렇게 이렇게 바락스하고, 아이고 실수. 예, 선택해서 스산한 바람, 차가운 바람, 좋지 않은 예감이 든다고 하네요. 역시 사람은 이렇게 나이를 들면은 감이 좋아져요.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감이랄까? 아, 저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어, 자스민 인챈트를 얻었네요. 돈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전 지금 진지했습니다, 나름. <laughs> 진지했어요. 네, 농담을 한 게 아니고. 근데 이거 수리할 데가 없죠, 따로. 있나? 수리 엔피씨가 그, 그거밖에 없나, 진짜? 진짜 없나? 이거 주점. 그건 당연히 아닐 거고. 수리할 데가 없어 버리네, 진짜. 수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저는 코렌이 더 익숙하다 보니까 퍼거스잖아요, 퍼거스. 퍼거스라고 하는 그 퍼거스. 어우야, 이래서 렉 걸리네. 수리 부분이 좀 번거로워서 워낙에 이거는, 이거는 없냐? 가격이? 삼, 이? 삼십구 원에 파는 건, 이건 뭐지? 이건 뭐야 대체? 이게 뭐한 놈이야? 이게 원래 이렇게 비쌌나요? 아닌데? 전 평범하게 십오만 원. 예, 올리겠습니다. 물론 안, 물론 안, 물론 안 팔릴 것 같긴 한데. 그럼 이것도 가격을 검색하면은 삼십육만 원 이렇게 나오네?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사람들이? 원래 물건 없으면 이렇게 막 가격 막 올려놓나요? 원래 그랬나? 그 다음에 다크 크레스트 메일 이것도 알 수 없음인데 이거는 오만 원 이렇게 돼있네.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저것보다 싸게 사만 오천 원 찍어놓고, 그 다음에 자스민 인챈트가 근데 되게 싸네요? 예전에 좀 비싼, 어, 좀 예전에 비, 좀 비쌌던 것 같은데. 아, 귀속이 돼버리는구나 이게. 아, 아, 아. 귀속되는 아이템이네. 귀속템. 그러고 보니까 무기는 안 주나? 그러고 보니까 아이보리 듀얼 스피어 삼만 원, 이만 원 이렇게 돼 있는데 고풍스러운도 있네요. 고풍스러운. 아, 어디 보자. 이것도 예, 대충 한 만 오천 원 정도 이렇게 올려놓고, 어차피 더 비싸봐야 의미도 없으니까. 시니스터 하프 플레이트. <clears throat> 리시타 전용 오십사 레벨 거네. 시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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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할 데 없네요. 여러가지로. 이게 물품 자체가 아예 없고, 시니스터 이것도 아예 없고, 이것도 아예 없고, 다크 크레스트 이건 있겠죠? 다크 크레스트. 그때 대체 뭔 자신감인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다, 왜 이렇게 다들 비싸게 팔고 있지? 시니스터 이것들은 다 가격이 없었죠? 육십 레벨 때 뱅퀴서. 근데 이건 밸런스가 많이 높네. 피그테일보다 뱅퀴서가 많이 높고. 단종된 거면 그렇게 비싸요? 그래요? 하긴 뭐 그만큼 오래됐으니까 이제 게임이. 어, 그럴 수 있겠네요. 이천오백 원? 근데 이건 상점가가 이천오백 원인데? 그럼, 그럼, 그럼 이거 그냥 팔아버려야겠다. 상점가 이천오백 원. 시니스터 이거를 다 시니스터 이것도 팔아버리고, 이것도 뱅키서는 좋은데 레벨이 이제 아니니까 또 팔아버리고, 시니스터, 시, 시니스터 이렇게 돼, 돼 있네. 아이보리 듀얼 스피어 레벨 오십 대 거 이건 안 팔릴 거고 당연히. 이것들은 좀 모르겠네요. 일단 수리가 되면은 좋을 것 같으니까 일단 남겨놓기로 하고, 이거는 다 남겨놓고 또 버릴 게 있나? 팔 게 없네요. 이제 또. 예, 끝났습니다. 이제 이렇게 템 정리 한번 싹 했고, 아이단을 만나라네요. 코렌으로 돌아가서 아이단을 만나라. 돌아가기 귀찮은 거, 의미 귀찮은 거. 이백사십이 캐시로 보면은 이거 하나 써주고, 이러면 칠백사십이. 올리던 건 마저 올려야 돼, 당연히. 그 다음에 예, 더 타는 것도 의미 없고, 여기서 마차 타고 정기 운행 타면은 과연 이백, 이백사십 초. 예, 바로 예, 즉시 운행으로 가야겠네요. 편하게 못 가네. 편하게. 정기 운행 좀 날로 먹으려고 했더니 참, 예, 날로 먹기가 쉽지 않네요. 아, 날로 먹으면 안 된다고는 하지만 날로 먹어야 제맛인데. 어, 잠시만요. 아, 됐다. 어, 지금 소리, 어, 방금 소리를 꺼가지고 이상했어요. 소리가 갑자기. 오랜만에 본다. 아이단. 카단이 보냈다. 리면도 알아야겠다. 인켈스. <clears throat> 오르텔성. 반란을 일으켰다는 소문이 있다네요. 드디어 이제 법황청 그 나쁜 놈들이 시작했나봐요. 아, 참. 참, 그렇긴 한데. 바로 가죠, 이제 또. 인켈스하고 그 이제 스토리가 또 짠하죠? 굉장히. 누명을 쓴 걸로 알고 있는데, 하... 참. 스토리 만든 사람 진짜, 진짜 존경합니다. 이렇게 막, 아직까지 여운이 남아있을 정도면 진짜 엄청난 거거든요. 어찌 보면 진짜, 예, 고작 게임인데, 어떻게 생각하면 고작 게임인데 이렇게 소설보다 더하는 게 남은 거죠. 반역자로 몰려있다. 인케스 코렌에 있었다. 비약하지 마라. 출정 준비를 해서 예, 가라고 하네요. 드민이랑 다시 이야기를 하고, 음, 주점, 알고 싶지 않은 진실.
오르텔 성에서, 예. 그리고 오르텔 성에서 이제 그게 있죠. 서큐버스. 예전에 진짜 많이 잡았던 보스인데, 여기서 다시, 예, 보겠네요, 아마. 스토리상으로는, 스토, 그러니까 스토리상으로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때 참 많이 봤던 거니까, 예. 다시 뭐, 다시 보겠죠? 이거는 이제 치워버려야겠죠, 이제? 날짜가 지났으니까 다. 리시타, 브리티시 쇼테어 이것도 끝났으니까, 예. 어? 이게 장비하고 아이템이 뜨네요. 뭐지? 이미, 이미 풀린 거 맞죠? 이미 풀렸는데, 이게 남아있었네, 아직도. 이건 날짜가 아직 일주일 남았다고 돼 있습니다. 그러네. 특별한 건 더 없는 것 같고, 딱히. 음, 음, 일단, 다시 성 진입합니다. 성 스토리긴 한데, 오르텔 성. 오르텔, 오르텔, 오르텔. 아, 예. 이 친구 나오네요. 오랜만에 보네. 오랜만에 추억 좀 살려볼게요. 오랜만인데, 진짜 이거. 어딨냐, 어딨냐, 어딨냐. 예, 부파야, 당연히. 당연히 부파해야죠, 부파. 어, 뭐야, 이건 또. 일단 세 개 붙이고, 아글란. 일단 또 붙여주고. 으아, 으아. 여기다 또 붙여주고. 아, 이건 또, 이건 또, 이건 또 회오리인데, 회오리. 혼자 하니까 폭탄은 남아 돌겠죠, 아마? 이게 부파가 몇 대였죠, 이게? 머리 한, 머리 한 방이었나? 팔? 팔 두 대? 그랬나요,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팔 한 대? 두 대? 다시 또 차니까 다시 찾으러 가고. 오랜만에는 되게 헷갈리네요. 붙이는 것도 그렇고. 원래 이렇게 어려웠었나 싶기도 하고. 어, 여기 갇히면 안 되는데? 여기다 한 번 더 던져놓고, 또 던지고, 또 던지고.
껍데기 하나씩 해야 된다고요? 되게 오랜만이긴 한데, 예, 일단 껍데기 하나 깨라고 했으니까, 어, 아니네. 이번엔 팔에 붙여야 되는데 잘 안 붙네. 일단 팔? 아, 자꾸 몸통에 붙네요. 아, 그래요? 포효할 때 붙여야 되는 거였어요? 예전에 할 때는 항상 다구리로만 깨가지고 기억이 없네. 기억이 없어. 여기다 하나 붙여보고 다리에다 하나. 되게 안, 안 붙네요. 어, 팔, 팔 드디어 붙였는데. 어, 이제 다 썬 것 같죠? 아, 깨진 부위에 붙여야 돼요? 어, 됐다, 다시. 됐다. 다시 이제 재시도 해야죠. 그러면 재시도. 포효할 때 붙이라고 했는데 이번엔 실패했네. 근데 원래 팔도 근데 보내지 않았었나요, 원래? 부파. 아, 금가 있는 부위 정확히 해야 돼요. 금가 있는 부위를. 미쳤네. 이게 돼요? 이게 되나? 금가 있는 부위가 지금 보이긴 보이는데 붙일 수 있나요? 와, 이건 좀 너무 하드한데? 난이도가? 어, 됐다, 이번에. 어, 아이, 이거 아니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겨우 붙였더니만 제가 휘는 대로 풀어버리네요, 바로. 나쁜 놈이네, 이거. 이제 팔 다시 붙이고 손끝에 맞춰야 돼요. 되게 까다롭네, 진짜. 이번 판이 제일 길겠는데요. 부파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 손끝, 손끝에 붙여야 된다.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이거, 이거 빗나가 버렸네. 아이고, 포효할 때 했어야 됐는데. 굴러라. 일단 굴리고, 그 다음에 다시 붙이고. 아, 실패. 어, 했네요, 드디어. 드디어 하나 했고, 금강곳의 수정. 어, 이, 이, 근데 이, 안 돼, 왜 이건? 이거 불량이네요. 이거 불량이네. 아이고, 일단 됐고, 그 다음이 이제 이쪽 팔 해야 되는데, 아이고, 이건 아예 실패했네. 또다시 구르고 이쪽 팔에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아, 얘도 실패했네. 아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아, 그래요? 아니에요? 좀 다섯, 아니, 이걸 금강곳이라고요? 금강곳? 아, 가슴인가? 다리? 다리도 금가 있죠? 지금 이거 다리. 다리도 금가 있는 거죠? 다리도 한번 하고, 그리고 이거는 지금 버그 때문인지 지금 안 먹어지네요. 이쪽은. 바로 피해주고, 머리, 팔다리, 몸. 귀찮네. 예. 빨리 또 회복이 돼야 되는데 저게 충전이 왜 안 될까? 이거 클리어 타임 제한은 없잖아요. 한 시간 제한이니까. 혹시 모르니까 피 좀 더, 피, 어, 피 좀, 피 좀 채워주고. 아이고, 망했다, 이건. 아이고. 되게 아프네. 쓸데없이. 아, 피에 따라 젠데요? 그럼, 어, 그럼 좀 패야 되네. 골치 아프네, 이거. 더 깎으면 위험한데 말이죠, 이제. 더 깎으면 위험한데. 흐흐, 어, 됐다, 이제. 젠 됐네요, 드디어. 물약 하나 아낌없이 써주고. 몸통 하나? 일단? 설마, 설마 이 몸통 마지막인가요? 아, 아니면 다리? 다리 한번 해봐야 되는데. 다리! 아, 그래, 저 수정도 깨야 돼요, 이거? 되게, 되게 어렵네. 일단 피하고, 이걸 깨야 된다고요? 아니, 수정을? 여기 다리 먼저 붙여보죠, 한번. 어? 이거 실패했네. 다리다 한번 도전.
아, 그니깐요. 아, 다시 뭉쳐질 때 하나 붙여놓고 일단 이것도 풀려버렸죠? 다리요. 어떻게 붙였는데 진짜. 근데 이거 때려서 근데 경직 못 잖아. 근데 문제 근데. 근데 문제는 때려서 경직 못 주지 않나요? 그니깐요. 이게 좀 너무 약해져가지고 참 부파할 수가 없네. 아니면 무기 빼야 되나 진짜? 무기 빼야 되나 아예? 아이고 이거 이거 실패했네. 붙긴 붙네 발에.